드디어 오늘 면접날 오늘은 꼭 합격해야지 뭐야? <laughs> 아, 니 뭐야? 진실을 볼수 있는 안경 <웃음> <웃음> 아, 아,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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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, 잠깐 저기 그늘에서 쉬세요 고 젊은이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었거든 아, <laughs> 아닙니다 고아 거우... 젊은이 아, 이런 날씨에 청소를 하셔 그나저나 이거 진짜가? 신기한데? <laughs> 어? 민석이 형 표정은 좋아보이는데 왜 탈락인거야? <목소리> 아휴 <아유>, 얘는 서리부터 <목소리> 탈락이네 아휴 저 우스꽝스런 안경은 또 뭐야 <laughs> 야 멋있으신데요 안경? 쉬는때쯤 아? <laughs> <좀> 낙하사에 있었구나! <laughs> <laughs> 아 정말 아쉽지만 김민석씨는 우리 회사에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될것 같습니다 아아 아유, 아유 빨리 가세요 왜 저기 앉아있는데 우리 사촌이 약격깨야 되니까 <laughs> 아예 어. 아다시피 그 친구 어? 이음 나간 친구 입사 시켜요. 장 이거 이잘 붙는 거. 이번에 저희 회사에 딱한 자리가. 맞습니다 이번 저기 입능한 친구가. 회 말대로 친구 좋은 친구야. 까로 보자. 링링링링링링링링링링링링링링 No